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창업경영전략의 이중석입니다. 이번 시간엔 칠 강 창업기업 설립에 관한 보충 강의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충 강의의 내용은 법인 상호를 어떻게 정할지, 사업 목적을 어떻게 정할지, 그리고 정관이 무엇인지, 마지막으로 창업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창업팀을 제외하고는 동영상 강의 자료와 리딩 자료의 세부 내용이 자세히 있습니다만은 거기서는 이제 시연을 할 수가 없으니까 어, 본 보충 강의에서는 상호, 목적, 정관 관련된 각 인터넷 사이트를 실제로 접속해서 시연해보는 그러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법인 상호에 대해서 알아보죠. 어, 또, 이 내용은 이제 강의, 동영상 강의에 설명했습니다만 좀 복습을 해볼까요? 상호는 이제 주식회사 이름으로 자유롭게 정할 수 있는데 반드시 주식회사 이름이 들어가야 한다. 그리고 상호 결정의 주의사항은 부정한 목적으로 다른 사람의 영업을 오인해서는 안 되고요. 또 부정경제 방지 및 영업비밀 보호에 관한 법률에서는 널리 인식된 상호를 동일하거나 유사하게 써서 혼돈을 일으키면 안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건 다른 사람이 등기한 상호는 동일한 특별시, 광역시, 시, 군에서는 동종영업 상호는 등기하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제가 어떠한 상호를 쓰고 싶은데 그게 과연 다른 사람이 동일한 시군에서, 시군에서 동종영업으로 등기가 되어 있는지를 확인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부터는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서 어떻게 타인이 등기한 상호가 어떠한 게 있는지를 검색해 보는 방법에 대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인터넷 사이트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 사이트에 접속해야 합니다. 네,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에는 우리나라 모든 부동산 등기와 법인 등기 그리고 담보 등기를 열람할 수 있는데 우리는 이제 법인 등기니까 법인 등기란에 와서 열람하기를 들어가 보죠. 열람하기 메뉴에 오시면 이제 우리나라 모든 법인을 상호로, 등기번호로, 등록번호로, 로마자로 찾을 수 있는데 우리는 상호로 한번 찾아볼까요? 예를 들어 제가 선진유통이란 이름으로 유통업을 하고 싶다고 가정을 하고요. 선진유통으로 상호를 쓸 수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관할 등기소는 전체 등기소를 선택하고요. 법인 종류도 전체로 해보죠. 등기부 상태는 전체 등기부, 본지점도 전체로 하고요. 선진유통.
검색을 하면 하단에 검색 결과가 나오는데요. 역시 보편적인 이름이어서 등기가 많이 되어 있네요. 서울, 수원, 춘천, 대전, 창원. 그래서 이런 지역에서는 이 선진유통이라는 이름으로는 이제 등기를 할 수가 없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회사 이름을 검색해서 등기 가능을, 가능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번 더 해볼까요? 좀 독특한 이름을 해볼까요? 잘 살아보세요. 이런 이름의 회사가 있을까요? 있네요. 없을 줄 알았는데. 수원, 서울에서 등기가 됐는데 이게 해산되었고 해산 간주가 되었고 본점 전출한 거 봐서는 살아있는 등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울에서 이제 잘 살아보세라는 회사 이름으로 등기는 아마 가능한 것 같습니다. 야, 잘 살아보세라는 이름으로 회사 등기를 했었네요. 물론 서울에서 유한회사니까 주식회사는 아닙니다만은 수원에서는 주식회사로 했네요. 독특한 사람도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이참에 그러면 좀 더 나가서 이제 실제 열람을 한번 해볼까요? 우리나라의 모든 주식회사나 다른 법인의 등기부등본은 누구나 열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출판을 위한 설립한 법인인 코앤비즈 법인을 등기부등본을 한번 열람해 볼게요. 먼저 검색을 하시면은 코앤비즈란 이름으로는 서울에만 등기가, 제 법인만 등기가 되어 있고 다른 지역에는 현재 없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좀 독특하니까 등기가 별로 없는 것 같고요. 자, 여기 선택을 하시고 등기 유형은 전부 다음 넘어가시고 열람할 등기 항목, 등기 항목을 선택하는 건데요. 지점도 없고 대리점도 없지만 일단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주민번호는 비공개로 하고요. 밑에 내용은 해당은 없습니다. 지금은. 자, 그럼 열람 항목이 떴고요. 그럼 다음 결제를 해야 볼 수 있네요. 칠백 원 결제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비회원으로 로그인 하고요. 비밀번호는 임의의 숫자 네 자리로 정하면 됩니다. 휴대폰 결제를 해보죠.
제가 선결제를 해서 몇 시간 내에 아마 재열람이 되니까 그렇습니다. 열람을 한번 눌러볼까요? 그럼 이제 제가 설립한 법인의 등기부등본이 조회가 되는데요. 보시면은 등기번호가 있고요. 등록번호, 이게 이제 법인 등록번호입니다. 그래서 여섯 자리, 일곱 자리 두 체계로 되어 있고요. 코엔비즈 회사명, 본점, 공고 방법, 일주의 금액. 이건 이제 제가 발행한 주식회사의 한 주의 금액을 제가 오백 원으로 정했기 때문에 오백 원이고요. 발행할 주식의 총수는 이 코엔비즈가 앞으로 발행하고자 하는 총 발행 예정 주식 총수를 말합니다. 팔만 주. 그리고 발행 주식의 수는 이 중에서 실제로 발행한 주식을 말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요 사분의 일, 사, 네 배까지 이 발행할 주식을 정할 수가 있습니다. 발행한 주식의 네 배까지 발행할 주식을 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본금은 일 주가 오백 원이고 이만 주니까 자본금은 천만 원이죠. 사업 목적은 서적 출판, 도서 수출입업, 뭐 광고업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특이한 거 보시면 임원에 관한 사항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사가 한 명밖에 없죠. 그래서 강의 시간에 설명드린 것처럼 십억 미만의 자본금의 회사의 경우에, 주식회사의 경우에는 감사 선임이 필요하지 않고요. 일 인 이사로 회사 설립이 가능합니다. 그 이유는 이제 감사를 선임하고 이사를 삼 인 이상으로 정해야 하는 경우에는 회사 설립의 인적 구성에 부담이 많죠. 그러니까 천만 원짜리 회사 설립하면서 여러 사람에게 부탁을 해야 되니까 그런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 십억 미만 회사는 한 사람만으로 임원을 선임해서 회사 설립을 할 수 있으니까 회사 설립이 굉장히 간소화되었다. 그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법인 상호를 어떻게 검색해서 중복 여부를 확인하는 방법, 그리고 등기부 등본까지 한번 열람해 봤고요. 그러면 이제 요 사업 목적, 코엔비즈 같으면 이런 사업 목적으로 정했는데 여러분이 창업기업을 설립한다면 사업 목적은 어떻게 정할 수 있을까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사업 목적은 그냥 아무렇게나 뭐 이것저것 쓸 수도 있지만 사실은 좀 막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이드가 필요한데 그 가이드가 바로 한국표준산업분류입니다. 그래서 그걸 보시려면 통계청 표준산업분류표 사이트를 가셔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분류 포털 모바일 요걸 치고 들어가시면은 각종 분류 기준들이 나와요. 그 중에서 표준산업분류를 치고 들어가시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이용 안내, 검색, 자료실이 있는데요. 어, 요 소개는 뒤에 하고 먼저 검색부터 들어가 보죠. 검색에서 분류 내용 보기, 해설서. 여기 보시면 우리나라 한국 표준산업을 이렇게 A부터 U까지 분류하고 있습니다. 농업, 임업, 광업, 제조. 그래서 이걸 누르시면 하단에 세부 내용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신발 같으면 이런 식으로 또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들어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설립한 법인의 분류 코드표를 한번 볼까요? 찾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서 출판업을 치고요. 검색을 누르면 오십팔 번의 출판업이 있고요. 또 세부 분류표가 있죠. 대분류 오십팔 번을 가볼까요? 그럼 요, 여기쯤 되겠죠? 오십팔 번. 죄송합니다. 여기요. 그럼 이제 정보통신업 코드 안에 J 코드 안에 오십팔 번 출판업이 있고요. 또 들어와 보면 서적이 있고요. 그 안에 들어와 보면은 서적 출판업, 교과서, 만화, 일, 일반 서적이니까 이렇게 들어오면은 분류 코드 값이 오팔일일삼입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법인의 한국표준산업의 분류 코드 값은 오팔일일삼이고요. 예시도 나와 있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사업 목적을 정할 때는 그냥 정하려면 좀 막막하니까 요 가이드를 따라서 큰 대분류, 소분류, 소분류를 따라가면서 이름을 정하면은 사업 목적을 정하면 조금 용이하게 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사업 목적 정하는 가이드가 됩니다. 물론 등기부등본에 기재하는 게 반드시 요 이름대로만 해야 되는 건 아니고요. 좀 자유롭게 할 수 있지만 가이드가 된다. 그걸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표준산업분류 찾는 걸 알아봤고요. 소개에 한번 가보시면은 유의사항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한국표준산업분류와 국세청 업종분류코드의 차이점이 있는데요. 보시면은 한국표준산업분류 다섯 자리는 통계 목적의 표준분류인데 국세청의 업종분류코드는 국세행정 목적의 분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뭘 말하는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국세청 업종분류코드를 한번 가보죠. 바로.
여기서 출판업이라고 한번 쳐볼까요? 검색. 그러면 이제 업종 코드표가 쭉 나오는데요. 음, 보시면은 이제 아까 정보통신입, 서적출판 일반 이거잖아요. 그럼 요게 이제 국세청의 코드 값인데요. 차이가 있다면 뭐냐면 요 분류, 업태명, 세분류, 세세분류는 거의 표준산업 코드와 거의 똑같습니다. 대신에 업종 코드는 표준산업분류는 다섯 자리였지만 국세청은 별도였죠. 즉 국세청에서는 한국표준산업분류표를 활용하되 업종 코드는 국세청 기준으로 새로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일한 체계를 쓰고 있지만 코드 값은 서로 다르다는 걸 이해하셔야 되고, 제가 영위하는 법인의 업종 코드 값은 이이일일공공이에 해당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업자, 사업 목적을 정하는 법, 국세청 코드 봤는데 사업자 등록증 한번 가볼까요? 사업자 등록증이라는 건 사업을 하기 위해서 등록하는 걸 말하는데요. 저는 이제 면세사업자, 이 출판업이 부가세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면세사업자 등록번호. 이게 법인 번호랑은 좀 다르죠. 그 다음 밑에 보시면 사업의 종류의 업태의 서비스, 종목은 출판업이 있는데, 제가 하고자 하는 게 서적 출판업이긴 하지만 사업 목적 등기부 등본상에 서적 출판업 말고도 사업 목적을 여러 개를 추가했잖아요. 그래서 세무서에서 판단하기에는 큰 업태 분류, 사업의 구분으로는 도소매, 뭐 유통, 이런 제조 이런 걸 봤을 때 서비스업이 적합하다고 해서 서비스업이라고 하고요. 종목은 이제 주된 사업으로 정했죠. 출판업으로 정했습니다. 자, 그럼 그런 의문이 들잖아요. 업태 서비스가 아까 말한 정보통신 출판업과 코드가 다른데 과연 그 사업이 그 사업 맞는가? 그래서 이 사업자 등록증의 업태와 종목은 주된 사업으로 이름을 정했지만 아까 업종 분류 코드 값은 이 사업자 등록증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사업자 등록을 신청하실 때 주된 사업을 제시를 하면 세무서에서 추천하는 업태와 종목명을 선정하고 세무서에서 업종 코드 값을 정해줍니다. 업종 코드 값은 여러분이 정한 게 아니라 세무서에서 정합니다. 그러면 저 경우에는 이제 과연 아까 그 분류 기준대로 업종 코드 값이 잘 적용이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그걸 위해서는 국세청 홈페이지로 가야 되는데요. 로그인을 하고요.
네, 로그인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마이홈택스 있잖아요. 이 메뉴에서 사업자 등록 안내 및 담당자 안내, 이 사이트에 가셔서 보기를 한번 눌러보시면 제 법인의 현황이 나와 있는데요. 보시면 주종목 출판업이고 이이일일공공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말씀드린 그 분류 코드 값이 맞게 되어 있습니다. 내용이 좀 헷갈리나요? 정리하면 사업 목적은 임의로 그냥 정할 수도 있지만 가이드가 필요하니까 표준산업분류 코드 값을 보고 이름을 정하면 좋, 사업 목적을 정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국세청의 업태 종목도 그 한국표준산업분류 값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사업자 등록할 때 주된 사업을 이야기를 하면 세무서에서 업태와 종목을 정해주고요. 이 종목 코드 값은 세무서에서 정하는데 그게 원래 본인이 의도했던 거랑은 일치해야 합니다. 거의 대부분 일치하지만 혹시 일치하지 않는다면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볼 필요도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사업 목적 정하는 문제, 표준산업분류 코드, 국세청 업종 코드 차이점도 보여드렸고요. 사업자 등록증 한번 봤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로 이제 정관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정관은 회사의 조직과 활동을 정한 그런 근본 규칙에 대한 서면이다. 그래서 절대적 기재사항, 상대적, 임의적 기재사항, 이건 이제 수업 시간에 설명을 드렸으니까 아실 것 같고요. 표준 정관은 어떻게 정하? 그러니까 정관은 이제 임의로 정할 수 있지만 이것도 가이드가 필요하니까 이러한 사이트에 접속하시면은 참고가 될 만한 표준 정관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제가 표준 정관은 별도로 자료실에 올려드리니까 사이트 접속하지 않으셔도 표준 정관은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정관은 창업자들이 하기 힘드니까 법무사에 의뢰드리면 법무사분들이 어느 정도 정해주고요. 일부 수정을 하면서 활용하게 됩니다. 여기서 하나만 더 말씀드릴 건, 우리나라 상장회사의 경우에는 회사의 정관을 다 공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장회사 정관을 어떻게 볼 수 있는지 한번 그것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자공시 시스템이라는 사이트를 들어가시고요.
전자공시 시스템은 우리나라의 모든 회사들의 재무정보, 상장회사의 경우에는 경영정보를 공시하는 사이트입니다. 여기서 회사명을 삼성전자를 한번 쳐볼까요? 검색을 누르시면 삼성전자 상장회사니까 모든 공시정보를 여기에 다 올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내용을 알고 싶으면 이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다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사업보고서를 누르시고요. 이게 삼성전자의 사업보고서 내용인데 뭐 회사의 개요, 재무, 그 다음 이사회, 임원 뭐 다 자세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첨부 선택에 가보시면 여러 문서들이 있는데 여기 정관이 들어있고요. 이렇게 누르시면 삼성전자의 정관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즉 상호, 목적, 소재지, 공고 방법, 즉 절대적 기재사항, 상대적 기재사항, 임의기재사항들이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제 표준 정관 가지고 정관을 정할 때 참고를 하시려면 이런 식으로 상장회사의 정관을 보고서도 정하실 수가 있습니다.